국유지 분할 용도폐지 성공사례. 행정협의를 통한 난관 극복과 수의 매각 절차를 소개합니다. 국유지 매입 및 용도폐지 업무를 전문으로 수행하는 SM행정법률사무소입니다. 금일은 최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국유지 분할 용도폐지 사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본 사례는 경상북도 포항에 위치한 폐구거에 대한 건으로 초기부터 해결해야 할 여러 난관이 있었으나 당사의 경험과 노하우로 의뢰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용도 폐지를 성공적으로 이끌어낸 사례입니다. 본 사례는 특히 국유지 분할 및 용도 폐지 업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 유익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국유지 관련된 행정 절차는 매우 복잡하고 까다로운 경우가 많은데 저희 사무소는 다양한 경험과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이러한 절차를 원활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사례는 의뢰인이 소유한 사유지 한가운데를 폐구거 국유지가 가로지르고 있는 상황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국유지인 폐구거는 수로가 더 이상 사용되지 않아 더 이상 실질적인 용도가 없는 상태였지만 해당 구거가 의뢰인의 소유 필지를 양분하고 있어 재산권 행사에 제약이 따랐습니다. 처음에는 이 국유지를 분할해 용도 폐지를 신청하려 했으나 아래 회신과 같이 난항에 직면했습니다. 담당 기관에서는 장래의 행정계획상 해당 국유지가 사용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에 따라 대체구거를 조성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1차 용도폐지 신청은 반려되었고 저희는 의뢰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추가적인 행정협의가 필요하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사실 용도 폐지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자주 마주하는 난관 중 하나가 바로 행정협의입니다. 특히 이번 사례에서는 대체구거를 요구한 행정기관과의 의견 차이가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는 지속적인 행정협의와 국민권익위 고충민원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해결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권익위의 판단이 저희 의뢰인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용도폐지 이행 요청으로 내려졌으며 최종적으로 행정청에서도 이를 반영하여 국유지는 분할되어 용도폐지가 승인되었습니다. 이로써 의뢰인은 자신의 사유지에 방해가 되었던 국유지 폐구거 문제를 해결하고 국유지 매입을 통한 토지 합필 등을 진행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다음 단계는 캠코한국자산관리공사를 통한 수의 매각 절차입니다. 용도 폐지된 국유지는 법령 및 지침에 따라 수의계약 방식으로 매각될 수 있으며 이로써 해당 국유지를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매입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 SM행정법률사무소는 매각 절차 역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여 신속하고 정확하게 처리할 예정입니다.
SM행정법률사무소는 국유지 용도폐지, 수의매각 등 다양한 국유지 관련 업무에서 다년간의 경험을 쌓아왔으며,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고객 여러분께 최적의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유지 분할, 용도폐지, 수의매각 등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해주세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국유지 매입을 위해 SM이 함께하겠습니다.